자, 안녕하세요. 오늘은 니벨아레나 니케 스페셜 부스터 박스를 들고 왔습니다. 지금 12월 12일에 발매를 했고요. 저는 인터넷에서 구매 후 바로 수령하자마자 바로 지금 breaking 방송을 진행하려고 해요. 지금 보시면 여기에 2025년 special booster pack이라고 적혀 있고, 한 팩에는 총 4장이 봉입이 되어 있고요. 한 박스에는 총 15팩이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박스를 보시면 한 팩에 이제 4장이 들어있는데, 그 한 팩에 일단 UR 등급의 레어도 카드가 확정으로 들어있고요. 그리고 그 외에 이제 박스에서 하나 나오는 사인 카드나 이제 리더 사인 카드가 들어있습니다. 우선 개봉을 진행을 해볼게요. 우선 빠르게 한 번에 다 꺼내고 쭉 훑어보는 방식으로 진행하겠습니다. 자, 일단 개봉을 다 했고요. 그러면 한번 이번 박스에는 어떤 카드가 있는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누아르, 엑시아, 그리고 밀크, 그리고 지금 일레그 UR 등급 카드가 있네요. 일단 일레그 UR 등급 카드, 그리고 피날레, 페이니터, 그리고 소다 뒤에 토브 SPR 등급 카드가 나왔습니다. 지금 보시면 여기 이렇게 캐릭터 사인이 새겨져 있는 걸 볼 수가 있고요. 그래서 일단 기본적으로 박스에 하나 나오는 카드고요. 운이 좋으면 이제 두 장까지 기대해 볼 수 있습니다. 자, 팀 바니걸, 너싱, 츠바이 뒤에 또 토브 UR 등급 카드. UR 등급 카드는 여기 사인이 없고요.
계승되는 힘, 흑화, 앵커, 그리고 티아 스위치프 UR 등급 카드입니다. 미사일, 실낙원, 헬름, 그 다음 아인 카드 나왔고요. 그리고 레드 플레이버, 신세계, 따뜻한 목욕, 그리고 라피 레드후드 UR 카드 나왔습니다. 그리고 팀 바니걸 결성, 너싱, 츠바이, 그리고 베이 레디언트 레빗 UR 등급 카드 나왔고, 레드 플레이버, 나가, 그리고 밀크, 그리고 리버렐리오 UR 등급 카드 나왔습니다. 그리고 미사일, 실낙원, 헬름, 그리고 루주 언럭키 레빗 UR 등급 카드 나왔고요. 팀 바니걸, 엑시아, 센티 뒤에 미하라, 본딩 체인, 페인이터 UR 등급 나왔습니다. 그리고 미사일, 페인이터, 슈가 뒤에 나유타 UR 등급 카드가 나왔고요. 이번에 이제 나유타가 조금 메인 캐릭터죠. 피날레, 페인이터, 센티, 그 뒤에 에이드 에이전트 바니 UR 등급 카드 나왔고요. 누아르, 엑시아, 로얄, 뒤에 홍련 UR 등급 카드 나왔습니다. 계승되는 힘, 흑화, 앵커, 뒤에 일레그 UR 등급 카드 나왔고요. 요번에 이제 마지막 팩인데 운이 좋으면 이제 사인 카드가 하나 더 나올 수 있고요. 자, 레드 플레이버, 신세계, 따뜻한 목욕 뒤에 UR 등급 도로시 세렌디파티 나왔네요. 이번 박스는 이제 히시 하나인 박스였고요. 그래서 이제 총 도로시, 일레그, 홍련, 에이드, 나유타, 미하라, 루주, 리버렐리오, 베이, 라피, 아인, 티아, 그리고 토브 사인 요렇게 마무리를 합니다. 그러면 다음에 다른 박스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